이 쿼터 시작합니다. 이번 쿼터에는 골키퍼를 보던 홍태혁 선수가 최전방으로 배치되었고 그 자리에 조은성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꼭 놔주시면 뭐.
그리고 오른쪽 날개 공격수에 민본 선수가 출장했네요. 좋은 활약하길 기원합니다. 시작과 동시에 파나스 코너킥 기회입니다. 이면수 선수 헤더로 수비합니다. 몸을 사리지 않네요. 후방 빌드업이 정말 좋아졌네요.
경험이 쌓이면서 조금씩 안정되고 침착해졌습니다.
조희성 선수 충돌로 넘어진 사이 장준민 선수 골대 앞 홍태혁 선수에게 킬패스 전달합니다. 조희성 선수 충격이 큰 것 같습니다. 결국 오건율 선수와 교체됩니다. 오건율 선수는 이면수 선수 자리 왼쪽 수비로 들어갈 것 같고요. 이면수 선수가 조희성 선수 자리를 맡을 것 같습니다. 문전, 혼전 상황. 민봉 선수의 슛. 아쉽지만 괜찮습니다. 엘엠 이 쿼터 첫 코너킥입니다. 어떤 전술이 나올까요? 이면수 선수 골문으로 우겨 넣었고 홍태혁 선수 멋진 터닝슛으로 마무리합니다. 엘엠 다시 코너킥으로 이어갑니다. 키커가 장준민 선수로 변경됩니다. 뭔가 계획이 있는 듯합니다. 이면수 선수 다이렉트 슛. 아쉬운 결과입니다.
오건율 선수 깡총깡총. 오늘 컨디션 최고로 보이네요. 이 쿼터 초반 엘엠이 몰아붙이는 분위기입니다. 이런 분위기에 골을 넣어줘야 하는데요. 공격수들 좀 더 집중해야 합니다. 파나스롱, 스로인, 오건율 선수가 침착히 막아냅니다. 장준민 선수, 전방 홍태혁 선수를 바라보고 롱패스를 때립니다. 아, 정은호 선수 조금 늦었습니다. 홍태혁 선수 다시 터닝슛. 오늘 골을 넣겠다는 의지가 강해 보이네요. 민본 선수 적극적인 플레이 멋지네요. 오늘 민본 선수 위치 선정 좋습니다. 파나스 선수 몸으로 막아냅니다. 문전 앞 굉장한 혼전입니다. 파나스 선수들 집중력을 잃지 않고 잘 막아냅니다.
정은호 선수 멋진 개인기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임현수 선수 중거리 슛으로 마무리하고 내려옵니다. 원샷 원킬 홍태혁 선수에게 오늘 찬스가 많이 옵니다. 파나스 수비가 너무 좋네요. 엘엠 또다시 코너킥. 이번 키커는 임현수 선수입니다. 장준민 선수 골문 앞으로 달려가 다이렉트 슛 살짝 빗나갑니다. 너무 아쉬워하네요. 민본 선수와 홍태혁 선수 압박 수비가 파울이 됩니다. 사과하고 내려오면 좋겠네요. 홍태혁 선수의 적극적인 압박, 홍태혁 선수 슛, 수비수 발 맞고 굴절되며 골인됩니다. 다시 한번 적극적인 압박과 슛을 보시겠습니다. 홍태혁 선수가 혼자 만들어낸 골입니다. 두 팀 주도권을 잡기 위한 중원 싸움이 치열합니다. 장준민 선수 수비들 사이로 찔러넣는 패스가 일품입니다.
파나스 수비도 여전히 집중력을 잃지 않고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준민 선수 어깨 싸움을 이겨냅니다. 이어서 민준 선수에게 킬패스, 파나스 수비수 위기를 넘깁니다. 이번 코너킥은 정은우 선수가 마무리합니다.
어, 돈 good.
이면수 선수의 강력한 클리어링, 파나스 선수 몸에 맞습니다. 장준민 선수의 단독 돌파에 이은 강력한 중거리 슛, 아쉽지만 골키퍼 정면입니다.
아, 오늘 오건율 선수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몸싸움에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또다시 시작된 임현수 선수의 댄스 타임. 넘어지면서 골을 만들어냅니다.
오, good.
몸의 밸런스가 얼마나 좋은지 아무리 흔들어도 균형을 잡아냅니다. 골 욕심도 많고 전형적인 골잡이네요.
오, good.
홍태혁 선수 패스, 조희성 선수 중거리 슛, 아쉽지만 떠버립니다.
파나스 선수의 리바운드 슛이 빗나가며 이 쿼터 종료됩니다.
구미에 떠오르는 태양 엘엠 유소년 축구클럽 더 높게.